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요망한 티라노입니다. 예, 오늘은 앞에 보이시는 어, 마블 어벤져스 인피니티워 버전의 타노스 제품을 보여드릴까 합니다. <clears throat> 밑에 여기 반다이라고 적혀있는데 참 얌통머리 어깨 마크까지 똑같이 뺏겼네요. 예. 방금 말했다시피 이 제품은 중국산 가품이 되겠습니다. 중국산 가품을 어떻게 타노스 타노스 거리다 보니까 이렇게 선물을 한 개 받게 되어가지고 이렇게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어, 설마 설마 했는데 정말 이거 반다이 마크까지 이렇게 똑같이 따라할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습니다. 박스 앞면은 이렇고요. 정품을 보진 않아가지고 박스 뭐 느낌이나 이런 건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생겼네요. 옆모습에는 이렇게 예, 타노스의 모습과 뭐 어벤져스 뭐 이런 마크 있고, 예, SHF 피규어아트 이런 것까지 다 뺏겨놨네요. 대단합니다. 뒤에도 타노스의 모습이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옆에 이렇게 바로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설명서 같은 건 없네요. 개봉하면 이렇게 들어있고요. 플라스틱 상자를 열면 바로 타노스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약간 묵직한 느낌이 드는 게 뭐 개인적으로 가품이라는 점을 빼면은 마음에는 듭니다. 타노스 비슷하게 생겼네요. 예. 인피니티워 버전의 타노스 되겠습니다. 뒷모습이고요. 네, 위에서 보면 이렇고요. 그러면 아, 지금 끼워져 있는 얼굴은 이런 그냥 미소 짓고 있는 어, 무흐한 타노스고, 여기 같이 또 들어있는 타노스의 얼굴이 또 두 개가 더 있는데, 아이고 막 날아갑니다. 하나를 더 보면은 예, 아주 인상 쓰고 있는 타노스의 얼굴이 보입니다. 예. 으... 그리고 또 하나, 음... 아주 심각합니다. 아주 심각한 표정을 짓고 있는 타노스의 얼굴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손도 뭐 꽤 들어있네요. 이렇게 펼친 손이 하나 들어있고, 잡는 손, 그리고 모두가 다 아시는, 예. 이게 근데 일반 손에 들어있는 게 아니라 건틀렛에 있으면 좋을 텐데, 건틀렛은 요거, 요런 거밖에 없네요. 편손이랑 이렇게 쥐려는 손, 예, 요 두 개가 끝이네요. 손에 여기까지 있는 것까지 합치면 세 개가 되겠고요. 근데 어, 좀 이상한 게 있습니다. 손에 박혀있는 보석들의 색깔이 여기 두 개는 똑같은데 여긴 거의 흰색이, 흰색으로 표시되어져 있네요. 예. 영상에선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그러면 어, 움직여 볼까요? 팔 뭐 이렇게 움직이고, 어깨 뭐 이런 식으로 좀 빠져나와 가지고 주먹 이 정도 이렇게 구부러지고, 팔목도 살짝 살짝씩 이렇게 움직여 줍니다. 뭐 이런 식으로 허리도 이런 식으로 잘 움직이고요. 가품인데 정품을 안 만져봤지만 만족도는 높을 것 같습니다. 구입하게 되면. 뭐 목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예, 잘 움직이고요. 드는 거, 내리는 거. 발도 이 정도까지 올라가고요. 발목은 요 정도 구부러집니다. 앞꿈치도 구부러지죠. 괜찮은데요? 그리고 여기 골반에 어, 다리 축이 밑으로 좀 당겨져 가지고 좀 더 이렇게 움직일 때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손 한번 교체해 볼까요? 어휴, 전 이런 피규어 만질 때 되면 부러질까 봐 정말 걱정됩니다. 뭐 이렇게 작은 조인트로 되어 있어 가지고 그래도 요 손가락을 한번 꽂아보고 싶네요. 요렇게만 꽂아도 어휴, 볼 수 있습니다. 역시 타노스. 이야, 내가 이 손가락 하나만 튕겨도 어떻게 되는지 알지? 자, 봐. 다 모았다고. 이 손 한 번만 튕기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 딱! 예. 이렇게 갖고 노는 거 아니겠습니까? 장난감이라는 건.
예. 이 팔목 뭐 이 정도 움직이고요. 예. 예, 이렇게 뭐 타노스, 예, 제품이었습니다. 중국산 제품이고요. 가품 보여드려가지고 죄송한데 제가 정품을 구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됩니다. 예. 이렇게 가품으로 만족해야죠. 예. 그래도 이 건틀렛을 보니까 인피니티워 때 그 포스 있는 타노스가 느껴져가지고 어, 분위기 좋네요, 진짜. 예. 중국산 치고는 뭐 도색이나 이런 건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주신 분 말로는 거의 뭐, 어, 중국 타오바오나 뭐 이런데 알리익스프레스 이런데 이용하면은 뭐 비싸야 일, 이만 원대면 구한다고 하더라고요. 배송비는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그냥 뭐 저렴하게 추억 삼아 하나 구하셔가지고 갖고 놀기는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물론 뭐 가품이다 보니까 불량률 같은 것도 있긴 하겠지만 어, 아무튼 보시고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구입하시는 방법이 있으니까 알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상 예, 가품 타노스 제품 함께 봤습니다. 봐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드립니다.